일반적으로 주말 골퍼분들께서 흔하게 실수하는 백스윙의 동작을 보시면 이런 형태죠. 이런 형태로 팔꿈치가 전혀 보이지 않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뭔가 삼각형을 갖춘 것 같지만 정면에서 보면 팔꿈치가 뒤로 물러나 있는 이런 형태죠. 이거는 뭘까요? 앞으로 나란히가 아니라 옆으로 나란히 형태라는 거죠. Takeaway를 하면서 겨드랑이 앞쪽만 조여준 상태의 긴장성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이 틀을 깨지 않는 형태에서 백스윙을 해서 그대로 손목 코킹만 가져가면 앞으로 나란히 형태를 만들 수가 있는데, 자, 문제는 여기서부터 코킹을 하면서 일어납니다. 어깨도 돌려야 되고 손목 코킹도 하다 보니까 더 당기게 되는, 팔꿈치를 빼면 어깨가 돌아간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손이 내 어깨 부분에 근접하게 된 상태가 되면 손과 내 어깨의 간격이 굉장히 좁아지죠. 이렇게 되면 스윙 아크가 어떻게 될까요? 편 상태보다 당긴 상태에서의 스윙의 아크가 굉장히 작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셋업 때 잡혀있던 어깨와 손과 클럽 헤드의 이 거리가 백스윙 했을 때 이런 형태를 그대로 지켜줘야 되는데 팔꿈치를 뒤로 당기면 어떻게 됩니까? 줄어들죠? 줄어들면 스윙의 아크가 훨씬 더 작아지게 된다는 거죠. 작아지면 다시 다운스윙을 할 때 이미 좋은 타이밍을 뺏기게 되고, 뒤로 이렇게 펼쳐져서 내리는 이런 형태의 스윙을 하면 손목을 빨리 펴지 않으면 이 좋은 타이밍으로 샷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쁜 습관으로 볼을 치는 그런 스윙을 만들 수가 있고, 이렇게 펼치면 공에 힘을 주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2차, 3차의 잘못된 스윙의 모습들을 유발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겨드랑이를 조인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를 내 경추 쪽으로 보낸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런 형태로 굉장히 쉽게 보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살짝 띄워도 직각의 형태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게 없겠죠. 겨드랑이도 조여져 있기 때문에 이 삼각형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런 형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겨드랑이를 떨어뜨리고 손목과 팔로만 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런 형태를 많이 취하죠. Takeaway 하면서 벌써 오른쪽 팔꿈치가 뒤로 이렇게 물러나는 형태를 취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형태로 뒤로 빠져서 빠지면 옆으로 나란히가 된다라는 거죠. 얼굴은 제가 지금 정면을 보고 있고 양팔도 겨드랑이를 조여서 삼각형 형태를 만들어서 앞으로 나란히 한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어깨를 나의 경추 뒤로 그대로 보내는 형태로 한번 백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삼각형 형태 절대 무너뜨리지 않고요. 이렇게 돌렸습니다. 저는 지금 앞으로 나란히입니까? 옆으로 나란히입니까? 얼굴은 내가 정면을 보고 있지만 내 가슴면은 이쪽 옆면을 보고 있죠. 그런데 팔은 어떻습니까? 얼굴을 돌리면 앞으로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나란히 형태죠. 백스윙을 했을 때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옆으로 나란히 형태에서 그대로 들어 올리면 어깨 회전 각도는 분명히 90도로 돌았지만 오른쪽에 팔꿈치가 어디에 있는가 보십시오. 앞으로 나란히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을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꼬챙이에 내 몸이 꽂혀 있다 생각을 하시고 샤프트를 어깨에다 두고 어깨 회전 연습, 오른쪽 어깨는 내 경추 뒤쪽으로 간다. 왼쪽 어깨는 어드레스 했을 때 내 턱 앞으로 나온다. 이 연습을 먼저 선행을 하시고 이러한 부분이 쉽게 감각이 오르시면 양쪽 겨드랑이에 삼각형, 조여서 삼각형을 만드신 다음에 앞으로 나란히의 형태, 어깨를 그대로 처음에 연습했던 것처럼 뒤로 뺐을 때 손은 앞으로 나란히 형태지 절대로 옆으로 나란히 형태가 아니라는 거.
앞으로 나란히 형태에서 그대로 들어 올리면 정면에서 봤을 때 팔꿈치가 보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이게 바로 정확한 백스윙 톱의 동작이라는 겁니다. 항상 연습을 하실 때 내 동작을 촬영을 해 보시거나 거울 앞에서 연습을 하셔야 좀 더 빠른 시간 내에 올바른 동작으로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질 겁니다.